허리가 아픈 분들은 허리 복대를 많이 차는데요. 허리가 안 아프더라도 혹시 몰라서 복대를 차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복대 광고를 보면 정말 허리를 완전히 잡아줘서 하루 종일 마치 복대를 안 한 것처럼 잡아주기 때문에 허리에 엄청나게 좋다는 식으로 홍보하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어떨 때 복대를 차야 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리의 몸에는 복횡근이라고 하는 허리를 단단하게 잡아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은 허리를 복대처럼 단단하게 잡아줘 코르셋 머슬이라고도 불립니다. 허리가 다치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면 이 코르셋 근육이라고 불리는 복횡근이 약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걸 대신하기 위해서 복대를 착용하는 거죠. 복대는 허리의 복압을 상승시켜줘서 허리를 안전하게 잡는 역할을 복횡근 대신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번 아팠던 분들은 다시 아플 것을 대비해서 하루 종일 복대를 착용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는 괜찮을까요? 스튜어트 맥길 교수는 복대에 대한 실험을 했고 몇 가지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첫 번째, 허리가 다친 적이 없던 사람은 보호대를 사용해도 큰 효과를 보지 못한다. 두 번째, 만약 보호대를 착용하는 중에 부상을 입는다면 보호대 없이 발생한 것보다 더 큰 부상을 입게 된다. 세 번째, 복대는 체간을 고정하여 움직임을 제한해 부상을 줄일 수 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해 봤을 때 건강한 사람이 운동을 하거나 일을 할 때 복대를 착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고 부상 후 일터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잠깐의 복대는 임시 처방으로 도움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대를 너무 오래 하게 된다면 오히려 복대 대신 사용해야 되는 복횡근이 사용을 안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복대가 근육이 해줘야 되는 역할을 대신해서 허리의 안정성을 잡아주기 때문이에요. 복대가 대신 안정성을 잡아주니 본인이 힘을 써서 허리의 안정성을 잡을 필요가 없어지니 당연히 근육이 약해지고, 이게 오래되면 허리에 불안정성이 생겨서 나중에 허리가 더욱 아프게 됩니다. 그래서 복대를 무조건 오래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복대가 아니라 우리의 근육으로 허리를 잡아줄 수 있어야 하죠. 그게 안 될 때만 복대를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와셀과 동료들은 한 연구를 했는데요. 총 만 삼천팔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팔십구 개의 점포 직원들은 벨트를 착용을 의무화했고 칠십일 개의 점포 직원들에게 권장사항으로 두었습니다. 벨트 착용을 권장사항으로 둔 점포의 오십팔 퍼센트의 직원들은 매일 벨트를 찼고 십사 퍼센트는 일주일에 한두 번, 이십팔 퍼센트는 벨트를 안 찼습니다. 그 결과 벨트를 찬 직원과 벨트를 착용하지 않는 직원들 사이에 유의한 보호 효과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즉, 벨트를 한다고 해서 앞으로 생길 수 있는 허리 통증을 예방한다는 것은 성립하지 않는 것이죠. 앞서 장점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허리의 움직임을 제한해서 과도하게 구부러졌을 때 생기는 부상을 줄일 수 있지만, 그게 오래된다면 오히려 한 자세로 고정되게 해서 뻣뻣해지고 그게 허리의 기능을 못하게 되어 부상 확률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복대는 부상 후 일터로 복귀하는 초반에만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계속 복대에 의존한다면 오히려 더 허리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 허리 통증이 있을 때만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